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오십 대 여성이 겪은 인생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직장을 잃고 대출조차 거절당하며 막막한 현실 속에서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도 세상은 아직 살만합니다. 그녀가 왜 그렇게 말했는지 그 여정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까? 저는 올해 오십 대입니다. 이십 년 넘게 다닌 직장에서 해고 통보를 받았을 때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이 나이에 다시 어디서 일을 하라는 거야. 눈물이 쏟아지려 했지만 꾹 참았습니다. 월세, 생활비, 그리고 갑자기 닥친 목돈 문제까지. 은행을 찾아갔지만 대출 상담 직원의 말은 차갑게 돌아왔습니다. 고객님, 현재 직장이 없으셔서 큰 금액은 어렵습니다. 순간 제 존재가 한없이 작아지고 한참 동안 은행 로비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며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아, 이제 정말 끝인가 보다. 집에 가만히 앉아있으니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다 문득 생각났습니다. 예전에 재미삼아 시작한 작은 유튜브 채널이 있었습니다. 구독자 수는 얼마 안 되지만 중년의 삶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며 누군가 댓글로 이렇게 말해주었습니다. 언니 영상 보고 저도 다시 힘을 냅니다. 저도 오십 대인데 공감돼서 눈물이 나네요. 그 말들이 제 안에 작은 불씨를 피워주었습니다. 그래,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내 이야기를 누군가 들어주고 있잖아. 그러던 어느 날 가까운 친구 영숙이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너 요즘 얼굴이 왜 그렇게 수척하니? 밥은 좀 먹고 다녀. 처음엔 괜찮다고 둘러댔습니다. 영숙아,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직장도 없고 돈도 없고. 그날 저녁 영숙이와 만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마음의 위로를 얻었다. 야, 자주 얼굴을 보자고 하며 서로의 이야기를 하며 웃고 떠들며 시간을 보냈다. 또 다른 친구 미정이는 조심스럽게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이거 큰 돈은 아니야. 근데 내가 꼭 필요하다면 쓰는 게 맞지 않겠니? 나중에 갚아. 처음엔 거절했지만 미정이는 단호했습니다. 친구가 언제 필요하니? 잘 나갈 때? 아니잖아. 힘들 때 친구지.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돈 때문이 아니라 제 옆에 아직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친구가 있어서 인생은 헛살지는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 우리 사회는 돈 이야기를 하면 그 친구랑 서먹서먹하기 때문에 돈 이야기는 함부로 하지 않는데 나는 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인생을 잘 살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상하게도 제 어려움을 알게 된 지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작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한 친구는 오래 쓰던 노트북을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너 유튜브 계속하려면 장비 필요하잖아. 이거 내 거지만 아직 쓸만해. 또 어떤 친구는 자신의 회사에서 단기 아르바이트 자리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잠깐이지만 돈 벌 수 있을 거야. 그동안 버텨보자. 그렇게 이어지는 도움 덕분에 저는 조금씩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도 점점 더 많은 구독자들이 찾아왔습니다. 저도 직장을 잃었는데 언니 덕분에 버텨요. 소리 없이 많이 도우는 미국 일 등 기업가들, 많은 부를 가지고 나눔을 실천하는 미국 일 등 기업가들, 그들이 참 존경스럽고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세상에 따뜻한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직장을 잃고 은행에서 거절당할 땐 세상이 차갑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가까운 친구들의 따뜻한 손길, 그리고 제 이야기에 공감해주는 낯선 구독자들의 마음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세상은 돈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고. 세상은 아직 살만하다고. 시청자 여러분, 혹시 지금 힘드신가요? 직장도 돈도 상황도 버겁나요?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직 세상은 살만합니다. 왜냐면 내 곁에 있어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곁에는 어떤 친구, 어떤 지인이 있나요? 그리고 여러분은 또 누군가에게 어떤 힘이 되어주고 계신가요? 세상은 아직 살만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불씨가 되길 바랍니다. 친구는 힘들 때 손을 잡아주는 사람이다. 돈보다 귀한 건 함께 버티는 마음이다.